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5월 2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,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나는 어떻게 나의 삶의 해답을 찾는가? 나는 어떻게 삶의 <clears throat> 해답을 찾을 것입니까? 236쪽, 236쪽. 어제 고요의 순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고요의 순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고요의 순간을 경험하라. 내가 고요의 순간을 경험한 계기는 교통사고다. 난 교통사고 순간에 고요를 경험했다. 마치 영화에서 권투선수가 상대방에게 계속 공격을 당하다 어느 순간 사방이 고요해지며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습만 보이는 것으로 묘사되는 그 순간과 같다. 각성의 순간이다. 이런 장면 이후에 주인공은 갑자기 돌변해서 상대방을 이겨버린다. 영화 감독도 고요의 의미를 잘 안다. 영화 쇼생크 탈출을 보면 모건 프리먼은 석방 심사를 받을 때마다 정말 착해진 사람처럼 연기를 하지만 항상 심사에서 탈락한다. 똑같은 방법으로 심사에서 몇 번 탈락하자 결국 모건 프리먼은 심사위원들에게 성질을 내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며 폭설을 하게 된다. 그 순간 모건 프리먼은 고요한 상태다. 전진에서 역진으로 바뀌는 순간이다. 그러자 심사위원들은 모건 프리먼의 석방을 승인한다. 여러분도 다 영화 보셨죠? 그렇게 폭설하고 그런 게 다 고요의 순간을 고요한 상태인 거죠. 골프에서도 이런 고요한 순간이 있다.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오는 바로 그 교차 지점이 바로 고요의 순간이다. 그 고요의 순간을 잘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스윙이 빨라지고 골프가 엉망이 되는 것이다. 심지어 고요의 순간이 없는 스윙을 하는 사람들도 많다. 고요를 위해 한 가지를 제안한다. 우리 화장실에 갈 때만이라도 빈손으로 가자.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고요를 경험하자. 핸드폰은 당연히 던져버리고 책도 놓고 그냥 몸만 가자. 화장실에 앉아 고요를 경험하자. 조금씩 고요와 친해져야 진짜 고요를 느낄 수가 있다. 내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고요의 순간을 만나보자. 저는 고요와 친해지기 위해서 도서관에 왔다. 이렇게 적었네요. 아마 도서관에서 이 글을 읽고 여기다 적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나만의 그 고요의 시간을 항상 이렇게 또 생각을 해 보시고, 그때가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거죠. 고요의 순간.
그래서 핸드폰도 보지 않고 내가 그 고요의 순간을 참고 견디는 훈련을 한번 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, 어제에 이어서 한번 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첫 번째, 나는 50자 성가가 되었다. 두 번째, 나는 매월 1,500만 원 이상 되고 있다. 세 번째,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. 네 번째, 나는 네보시 자격증, 웰 AP 자격증, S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. 다섯 번째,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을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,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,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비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었을 때 그들의 삶이 윤택하게 되었고, 그들의 삶이 윤택하게 되었으니까 나도 행복해졌습니다. 나도 행복해졌는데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, 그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고아원의 시설을 수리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들도 행복해졌고, 그들에게도 또 제가 멘토가 되어서 brain trust가 되어서 그 멘토가 되어서 그들이 이 사회에 나가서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조언해 주었을 때 그들도 행복한 세상을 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그렇게 해서 행복의 선순환이 돌았습니다. 여러분, 고요의 순간을 한번 잘 생각해보고 지금 영상을 보자마자 나만의 고요한 순간, 화장실 갈 때도 고요한 순간을 한번 느껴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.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